안녕하세요, 준호입니다. 잠자는 곰의 코털 도전 공략 영상입니다. 무지성 전략으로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. 6시에 벌룬 8기, 드래곤 라이더 5기를 넣어줍니다. 무지성 전략이므로 다 때려 넣습니다. 5시에 킹, 퀸, 드루이드 3기를 넣어줍니다. 바위 비행선도 함께 넣어줍니다. 5시에 분노 마법과 헤드헌터를 넣어줍니다. 헤드헌터를 다 넣어도 됩니다. 4시에 얼음골렘, 로챔, 드루이드 2기를 넣어줍니다. 중앙에 싱글인패가 영웅이나 드래곤 라이더를 타겟하면 얼음으로 얼려주시고 중간중간마다 분노 마법을 넣어주시면 끝입니다. 싱글인패만 얼음으로 잘 얼려주신다면 완파를 해내실 수 있습니다. 드루이드의 사기성을 보여주는 도전 같습니다. 트리라이더 너프가 드루이드의 등장으로 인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갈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서부 영웅 스킨 4개와 베이비용 토트백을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. 이벤트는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. 잔건물에 미니언들을 조금씩 뿌려주시면 도전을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